다도해 해상국립공원으로 지정된 섬 지역은 자연보호를 이유로 각종 개발 행위가 제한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애매한 법 규정 때문에 공익시설인 전기시설도 마음대로 설치할 수 없습니다. 김양훈 기자입니다.
다도해 해상국립공원은 자연공원법에 묶여 개발 행위가 제한됩니다. 각종 규제 때문에 섬 주민들은 수년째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.
숙원 사업인데 그걸 해상국립공원에서 규제를 해갖고 그런 걸 못하게 하면 차라리 여기서 우리 섬 주민들은 살지 말라는 것이나 뭐, 뭐가 다르겠어요.
국립공원은 세 가지 지구로 구분돼 있는데 태양광 발전시설 등은 마을 지구에 설치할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. 하지만 나머지 두 개 지구에는 이 문구가 빠져 있습니다. 진도 동거차도에 추진 중인 에너지 자립섬 조성은 이 법 규정 때문에 사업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.
태양에너지나 풍력 발전시설 등은 이제 공원 마을 지구에서만 가능한 행위로 되어 있습니다.
하지만 공익상 필요한 최소한의 행위와 시설은 자연환경지구에도 설치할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. 법 규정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전기시설 설치 가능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관계기관과 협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사업을 추진한 진도군의 탁상행정과 법 규정만 내세우는 국립공원관리공단, 각종 규제에 묶인 섬 주민들의 불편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우려됩니다. 엠비씨 뉴스 김양훈입니다.